안녕하세요. 행복한기다림 미희TV입니다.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임신을 목적으로 배란기 때 관계를 하시는데 방법과 시기를 몰라서 오히려 확률을 감소시키는 방법으로 임신 시도를 하시기도 해서 언제가 배란기이고 배란기 때 가장 임신 확률을 높이는 관계 시기는 언제인지 다시 한번 업데이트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난자가 난포에서 나와서 배란되는 것을 말합니다. 배란된 난자는 나팔관 내로 들어갑니다. 마치 투수가 던진 공이 포수의 밑으로 들어가는 과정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란도 공을 던진 것처럼 난포의 표면이 폭발하면서 그 힘으로 난자가 튕겨나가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잘 보면 우측에 나팔관처럼 생긴 기관이 보이고 좌측 하단은 난소입니다. 볼록 튀어나온 것은 배란되기 직전 부풀어 올라 난소의 표면에 자리 잡고 있는 난포라는 것이고요. 그 안에 난자가 들어있습니다. 지금 그림은 아까 보신 부풀어 오르던 난포가 마침내 터져서 난포액과 난자가 섞여서 나팔관 입구로 튕겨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마치 화산이 터지는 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침내 난자가 나팔관 내로 들어갔습니다. 난자는 어떤 동력이 없어 스스로 움직일 수는 없어 나팔관 입구 내측에서 정자를 기다리게 됩니다. 얼마나 낭군님을 기다릴까요? 야속하게도 딱 하루입니다. 그 안에 정자가 난자를 찾아 결합하지 않으면 이번 주기는 실패가 되는 것이죠. 지금 나오고 있는 그림을 보시면 28주기인 여성의 경우 생리 시작일로부터 14일째 배란이 일어납니다. 빨간 원이 바로 그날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날부터 여성의 기초체온이 살짝 올라가서 다시 생리할 때까지 유지됩니다. 즉 모든 여성은 자신의 다음 생리 예정일이 정확하다면 그로부터 14일 전이 배란일이 됩니다. 그렇지도 않습니다. 대신에 정자는 사정되고 4일 정도 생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란되기 4일 전부터 난자가 사는 하루, 즉 도합 5일 정도가 임신이 가능한 시기라 보시면 됩니다. 28주기 여성으로 계산해보면 생리 시작 10일째부터 15일째가 가임 기간이라 생각하면 되고, 반대로 피임하시는 여성의 경우는 여기에 앞뒤로 하루 정도 완충 기간을 둬서 배란 9일째부터 16일째 사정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맞는 피임법이 됩니다. 물론 임신 확률은 배란기 직전이 가장 좋기 때문에 14일째 배란된다면 그 전날 밤에 13일, 14일째가 가장 좋은 상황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이제 그렇지 않습니다. 사정을 하고 정액 내에 정자가 다시 채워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배란기에 연거푸 관계를 하거나 하루에 여러 번 관계를 한다고 해서 임신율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전략적으로 배란이 정확하게 일어나는 여성의 경우는 배란 전날과 배란 다음날 이렇게 딱 두 번만 관계하시는 것이 훨씬 확률이 좋습니다. 그리고 배란 테스트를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두 줄 보는 날 그날 바로 가급적 빨리 관계를 한번 하고 하루 쉬고 한 번 더 이렇게 관계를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임신 시도 방법입니다.
배란에 대한 생리일기를 써보는 것도 좋습니다. 요즘은 어플로 나와 있으니까 생리 시작일, 기간, 양상, 추정 배란일, 다음 생리 시작일 이런 식으로 몇 달 쓰다 보면 되게 생리가 규칙적인 분들은 본인의 배란일을 특정할 수 있고 그날 앞뒤로 관계를 하시면 가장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표가 중요한데요. 26세 여성의 해당 배란기 임신율은 표에서 보이듯이 25% 정도 되고 28에서 32세 여성은 살짝 감소해서 23% 정도 됩니다. 하지만 38세가 되면 보시다시피 빨간 실선, 즉 유산율과 임신율이 서로 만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임신율은 10%로 감소하고 이렇게 임신한 10명 중 1명은 유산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35세에서 감소하기 시작해 38세를 넘으면 가속화되고 40세를 넘으면 해당 자임 가능성이 2에서 3%로 극히 낮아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배란일의 날 잡는 법과 임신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결론은 생리가 정확하다면 다음 생리 시작일로부터 14일 전이 배란기이다. 배란기에는 배란 전날과 다음날 두 번 관계하는 게 매일 관계하는 것보다 확률이 높다. 체위 등은 전혀 임신율과 상관없다. 임신이 될 수 있는 날은 배란일로부터 4일 전 그리고 배란 다음 날까지다. 생리가 불규칙해서 배란일을 특정할 수 없으면 난임병원에 와서 배란 유도제를 복용하고 초음파를 보면서 날을 잡는 게 더 빠르다. 배란 테스트가 두 줄 나오면 그날 가급적 빨리 잠자리를 하는 게 맞다. 32세가 넘어가면 해당 임신율이 20% 이하로 감소하고 38세가 넘어가면 10%, 42세에는 2% 정도로 임신율이 극히 낮아지므로 상황 봐서 난임 클리닉을 방문하는 것이 현명한 결정이 되는 나이가 있다 입니다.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